안녕하세요. 이종태 행복TV입니다. 은퇴문제 심리적 변화. 오늘 참고도서는 행복한은퇴 세라 요게브 지음 2015년도 출간된 책입니다. 심리학적 관점에서 연구한 은퇴문제. 미국의 심리학 교수가요, 오랫동안 은퇴자들을 상담하며 임상 체험한 사실을 소개했습니다. 은퇴 문제도 돈 문제는 아니다. 은퇴는 인생 앙코르 시기이다. 자, 끝이 좋으면 만사가 좋다. 영국 속담입니다. 결코 은퇴는 여행, 취미생활로 죽음을 기다리는 시기가 아니다. 좋아하는 것을 발견해 다시 삶의 목표를 세우는 새로운 인생 단계다. 은퇴 후에는요, 많은 심리적 변화가 옵니다. 따라서 준비가 안 되면요, 가장 무서운 질병인 노후 우울증이 올 수 있다. 인간은 미숙합니다. 결혼도 처음 해보면 미숙하고 아이도 처음 키우면 미숙합니다. 은퇴도 역시 마찬가지죠. 따라서 미리 준비하면서 스스로 연구하고 배워야 한다. 실제 은퇴 준비를 체계적으로 배울 곳이 잘 없죠. 은퇴는 일터 탈출이 아니라 새로운 세계로 들어가는 것이라고 합니다. 대부분 은퇴 문제를 재무 설계만 이야기하지만 또 다른 문제가 많습니다. 은퇴는요, 인생의 앙코르라는 새로운 국면에 집중해야 합니다. 가장 아름답고 좋은 시절의 시작이 은퇴다. 은퇴과정 6단계, 로버트 애칠리의 은퇴과정이라는 책에 보면은 첫째 1단계는요, 은퇴 전 단계로 예정된 은퇴 계획을 씌우는 시기고, 두 번째 은퇴 실시 단계는 일을 그만두고 퇴직금 받는 시기고요. 세 번째 밀월 단계, 은퇴 후 1, 2년간 행복하고 자유로운 시기입니다. 네 번째 환멸 단계입니다. 실망, 슬럼프, 진짜 퇴직 실감 시기고요. 다섯 수용 단계, 재적응하여 안정을 찾는 시기래요. 여섯 번째 안정 단계, 정착 시기랍니다. 은퇴란 무엇입니까? 당신과 배우자가 기쁠 때나 슬플 때나 늘 함께 하지만 점심은 같이 먹고 싶지 않은 시기다. 농담 같지만은 재밌죠? 은퇴자 3분의 1이 은퇴 전환기의 어려움을 겪는답니다. 오늘날 여권이 신장되면서 여성들은 독립적이고 자주적입니다. 특히 은퇴 전환기의 불화와 갈등은 증가할 수밖에 없다. 은퇴하면 장시간 함께 지내는 것을 싫어하는 아내를 보고 충격에 빠지는 남편이 대단히 많습니다.
심리적 은퇴는 무엇일까요? 돈뿐만 아니라 부부가 받아들이는 은퇴에 대한 가치, 태도, 갈등도 은퇴 범주에 포함시키는 것이 심리적 은퇴입니다. 심리적 은퇴를 준비하지 않으면 여유로운 삶도 몽상에 그치는 경우가 많답니다. 은퇴 후 2년은 돼야 은퇴 생활에 적응해 안정을 찾는다고 합니다. 한 사람만 은퇴한 시기가 부부 갈등이 가장 많고 만족도 가장 낮대요. 부부의 은퇴 시기가 다르면 모두 은퇴할 때 사이가 좋아진답니다. 캐리어 우먼은 은퇴하면 더 못 견딘대요. 은퇴자는 배우자가 겪을 혼란도 공감하고 챙겨야 합니다. 둘 중에 한 명만 적응에 어려움을 겪어도 두 사람 모두 무너질 수 있습니다. 은퇴 전에 쉽게 넘어가던 문제가 더욱 예민해지고 인내심이 약해지게 된답니다. 따라서 서로 힘듦을 공감하고 가슴으로 이해해야 한다. 은퇴 후에 찾아오는 심리의 변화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체계가 없는 시간은 금방 지겨워집니다. 호젓하게 낚시, 독서, 빈둥거림을 꿈꾸다 막상 해보면 몇 개월 못 견딘다. 어느 날부터 툭 던지는 말이나 표정 하나에 상처받고 짜증이 심해진다. 이것이 은퇴에 대한 심리적 준비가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은퇴 후의 심리변화, 시간. 은퇴 후 첫 변화나 도전은요, 엄청나게 길게 늘어진 텅 빈 시간 관리예요. 일 중독자에게 은퇴란 막연하고 목적 없는 삶처럼 보입니다. 은퇴 후 심리변화 두 번째, 사회적 상호작용인데요. 친구나 지인 대부분이 일과 연관된 사람은요, 큰 상실감을 느낍니다. 아무도 없어지죠. 사회생활이 사라지고 배우자가 유일한 친구이자 통로라면 부부는 서로 불편해지기 쉽습니다. 세 번째, 직업이 나로 정의한다. 의사는 간호사보다 존경받듯 더 명예로운 직장이 있습니다. 누가 무엇을 하고 무슨 일로 수입을 올리는지가 매우 아주 예민하죠. 따라서 은퇴 후에도 명함이 있어야 됩니다. 네 번째, 인생의 목표. 가정을 희생하며 고귀한 목표를 달성하려고 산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목표는 의지로 잘라낼 수 없어서 은퇴가 꿈의 좌절로 여깁니다. 인생의 목표를 계속 추구할 방법 찾아야 합니다. 재능기부 등이 좋죠. 성공적인 은퇴 전환기 심리적 준비. 첫 번째, 스스로 본인 의사에 따라 은퇴했다고 믿어라. 두 번째, 건강하다고 느끼면 매사에 자신 만만한 척이라도 하라. 세 번째, 충분한 자산이 있다고 생각하라. 네 번째, 은퇴에 대한 긍정적인 태도를 가져라. 다섯 번째, 배우고 사회에 기여하는 활동을 하라.
여섯 번째, 목표를 설정하고, 일곱 번째, 평생 했던 일과 관련 없는 분야나 환경에도 도전해보라. 여덟 번째, 충분한 혼자만의 시간을 가져라. 아홉 번째, 변화를 끌어안아라. 열 번째, 지켜보는 배우자도 힘겹다. 배우자를 챙기시기 바랍니다. 행복한은퇴. 이 책에 보면 은퇴는 여행, 취미생활로 죽음을 기다리는 시기가 아니라고 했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것을 발견해서 새로운 삶의 목표를 세우는 새로운 인생 단계다. 은퇴문제 심리학적 관점에서 설명한 1편이었습니다. 오늘 내용을 보시고 새로운 정보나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